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신앙 때문에 겪는 어려움도 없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피하거나 빨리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데 우리의 관심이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거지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하루라도 빨리 벗어날 수 있으면 빨리 벗어나야죠. 목회자로서 어려움 당하는 교인들 소식을 이렇게 듣게 되면 당연히 그 어려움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는 신자가 어려움 속에서 어떤 것들에 관심을 두고 어떤 것에 힘을 쏟아야 하는지 그것을 알게 해줍니다. 이 벗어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정말 힘을 쏟아 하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아덴에 있던 사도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는다 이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로 당장 달려가서 그들을 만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함께 있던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냅니다. 그것은 디모데가 가서 믿음으로 고난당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잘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그를 보낸 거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유대인들의 그 극심한 반대와 더불어서 시작된 교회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가르칠 때 그들이 복음과 더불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칠 때 가르쳤어요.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그로 인해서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쳤죠. 복음을 믿는데 세상에서 당하는 손해나 어려움이 없다면 사실 그 신앙생활 정직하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어떻게 이 세상에서 신앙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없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배운 신앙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렇게 배웠으니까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잘 지켰어요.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렇게 보았으니까. 준비가 되었다고나 할까요? 사도 바울은 비록 자신이 그렇게 가르치긴 했지만 그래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얼마나 참 잘 견딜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아니 불안했습니다. 혹 잘 믿던 사람들이 이 고난으로 이 시련으로 인해서 믿음을 버리면 어떻게 하나 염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모데를 보낸 거죠. 그런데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인들로부터 이제 가지고 온 소식, 돌아와서 전하는 소식은 굉장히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이 고난을 매우 잘 참고 견딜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 선생님을 얼마나 그리워한다고요 하는 거죠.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자기 마음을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제는 살 것 같다. 아, 이제는 살 것 같다.
믿음 잘 지킨다니까. 그리고 그 같은 소식에 더없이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밤낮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11절부터 13절에 있는데요. 언제 한번 데살로니가 교인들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들을 꼭 만나고 싶어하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죠. 그 같은 고난 가운데서도 그들이 서로 서로 사랑해서 서로 마음을 굳게 해서 마지막 우리 주님이 심판하실 때 거룩하고 흠없게 그렇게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속에 스며드는 고난을 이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마지막까지 흠없고 거룩한 믿음을 지키는 좋은 방법은 서로서로 격려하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도 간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고 견딜 수 있게 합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을 서로 인정하고 채워주어서 온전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서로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어려우시죠? 어려우시죠? 오늘 말씀은 믿음과 고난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가 선택한 믿음의 길은 고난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잘 견딜 때 사도 바울이 안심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야, 이제 좀 살 것 같네. 우리 주님도 우리의 든든함을 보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요. 칭찬하시고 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 가지고 고난당하는 우리를 주님이 그렇게 가까이 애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죠. 멀리 떨어진 자녀가 뭐 평소에도 보고 싶지만 몸이 아프다거나 혹은 마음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하면 가서 보고 싶어하는 게 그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바로 주님이 우리가 고난당할 때, 믿음 때문에 고난당할 때 우리 주님이 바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깊이 생각하고 계시다는 것, 그거 생각하면서 힘으로 삼으십시오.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고난이 있을수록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함께 사랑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네, 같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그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의 부족과 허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실수가 많은 중에서도 우리가 서로 서로 견고히 서로 서로를 세워주라 이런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설 때 서로 흠없고 온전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해가는 것이 바로 고난 속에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시 신앙으로 인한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그것을 속히 벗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해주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이 안에서 또 행해야 될 것들을 굳게 잘 지킴으로 신앙의 고난 속에서 신앙을 잘 지켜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